네, 안녕하세요. Mecademy의 민식캠입니다. 하루 한 시간 역학 공부합시다. 연습문제 3-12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림과 같이 500kg의 균일보가 3개의 외력을 받고 있다. 지점 O에서의 반력을 계산하라. 이랬죠, 맞죠? 자, 이거는 외팔보죠. 외팔보. 외팔보는 햄이 그때 반력들 중에서 뭐라고 했어요? X, Y, 모멘트 3개 다 걸리는 형태죠. 외팔보는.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자유물체도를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그려보면은 이렇게 나타나죠. 그 다음에 외력을 먼저 뽑을게요. 외력을 1.2, 이쪽으로 1400N이, 그러니까 1.4kN이라 해도 되고 1.4kN이라 할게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거는 이제 분리해야 되죠. 분리하면 어떻게 돼? 3kN, 3, 그러니까 kN 단위는 뺄게요. 3 코사인 32, 그 다음 3 사인 30, 이렇게 분리가 되겠죠, 맞죠? 자, 그 다음에 15 그 모멘트 여기가 1.8, 1.8, 그 다음에 여기가 1.8이죠. 자, 여기서 말하는 이 B점 있죠, B점. 이게 우력이에요, 우력이. 우력 15kN 미터. 이게 kN. 그러니까 이게 우력입니다. 우력이 그냥 그 모멘트 자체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반력을 찾아야 되죠. 반력. 여기서 반력은 또 뭐, 여기서 이쪽으로 RX를 할게요. 한 점이니까 그냥. 그 다음에 RY, 그 다음에 모멘트 M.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안 보이는 힘 찾으라 했죠. 안 보이는 힘은 어디? 500kg이니까 mg, mg니까 여기가 전체가 몇이에요? 4.8인가? 4.82, 여기가 3이니까 4.8이니까 2.4 정도 되네요. 2.4 여기. 대략 여기에 2.4m에 이쪽으로 뭐? mg. mg가 몇이에요? 500 곱하기 9.8 뉴턴이. 오케이? 이해되죠? 자, 이제 다 됐으니까 이제 힘의 평형에서 이거는 정역학이기 때문에 뭐? 시그마 fx는 0, 시그마 fy는 0, 시그마 모멘트는 0. 이렇게 풀면 되죠, 맞죠? 자, 먼저 x축 힘을 다 찾아볼게요. X축 힘. X축 힘은 이거네요, 맞죠? 두 개밖에 없네. 그럼 힘을 여기다 더하라는 거죠, 맞죠? 힘은 여기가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오케이? 그러면 RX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이게 사인 30도는 2분의 1이잖아요. 맞죠? 이거는 0. 그 다음에 y는 어떻게 돼? Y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오겠죠. 4개죠, 4개. 그럼 이거는 이제 위쪽을 플러스로 하면은 RY, 그 다음에 아래쪽을 위쪽을 플러스니까 이건 1.4. 그 다음에 아래는 어떻게 돼? 이거 마이너스 10, 아, 아니다. 여기 아니죠. 이거죠. 이거 MG. MG. 이거는 우력이니까 그거 뭐지? 여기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여기 들어가야 돼요. 실수를 조심하세요. 그럼 여기다가 500 곱하기 9.82 계산해 볼게요. 4.9가 나와요. 마이너스 4.9가 나오면 4,900뉴턴인데 이제 킬로뉴턴으로 바꿔줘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쪽도 마이너스 3 곱하기 코사인 30 해볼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2.59인데 2.6 할게요. 2.6은 0. 자, 그럼 RX랑 RY는 식 하나 문자 하나니까 그냥 바로 구할 수 있겠네. 맞지? 그러면은 RX는 몇? 1.5죠. 1.5. 1.5kN이죠. 그 다음 RY는 몇? 계산해 볼게요. 1.4. 여기 RY는 6.1kN. 그 다음에 이제 모멘트 반력만 찾으면 돼. 이게 너무 문제가 좀 쉽네요. 맞죠? 이게 연립이 필요 없는 문제네요. 맞죠? 그럼 이 모멘트를 구할 거니까 이제 여기 지점에서 한번 해봅시다. 여기 지점이, 여기 점 O점이, O점에서의 모멘트로 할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 이게 이렇게 햄이 이렇게 잡았으니까 햄이 이거를 플러스라고 잡을게요. 일단은 이거를 플러스로 잡을게요. 일단 왜냐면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야 되니까. 그럼 M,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이제 모멘트 8을 찾아봅시다. 이쪽으로 모멘트 8. 오케이? 이건 위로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죠. 이게 마이너스 1.4 곱하기 1.2. 그 다음 두 번째 이 정도 길이, 이 정도 길이. 이 자중에 의해서도 중력에 의해서도 이제 있죠. 그럼 이게 몇이었어요? 아까 4.9였죠. 이거 4.92. 4.9 곱하기 2.4였죠. 여기가 2.42, 여기가 2.42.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돌리는 거죠. 맞죠? 오른쪽으로. 그럼 플러스 4.9 곱하기 2.4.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우력이니까 바로 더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시계가 아니라 반시계니까 마이너스 15. 오케이? 할 수 있겠죠? 여기는 우력이니까 그대로 넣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는 그 모멘트 8 계산할 필요 없는 거랬죠. 형님이 우력이 계산할 필요 없는 개꿀 숫자라 했죠. 그냥. 그 다음 마지막 여기는 어때요? 여기 길이는 여기 3 곱하기 코사인 그 30은 2.6이죠. 2.62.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리니까 이건 플러스라 되죠. 플러스 2.6 곱하기 4.82. 이게 0이 나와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다 계산 다 해보면은 7.6이 나와요. 7.6. 그러면은 넘어가면은 M 값은 뭐예요? 마이너스 7.6kN 미터가 나옵니다. 마이너스니까 이제 방향이 여기만 거꾸로 잡았다는 거죠. 이렇게 잡았을 때 플러스 나왔으니까 이쪽 방향이라고 잡으면 돼요. 오케이? 반시계 방향이었다는 거죠. 7.6kN 미터고 이쪽으로는 뭐 아까 값 구한 것처럼 6.12, 6.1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는 1.5. 1.5. 오케이? 방향만 잘 헷갈리지 않고 잘 적어보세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 답을 적을 때 RX가 이쪽 방향으로 1.5kN이, 그 다음 RY는 몇? 6.1kN이, 그러니까 여기 이제 5점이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다가 6.1kN이, 그 다음에 모멘트를 햄이 이렇게 구했을 때 마이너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에 7.6kN 미터 이렇게 적은 거예요. 왜냐하면 햄이 여기 플러스로 잡았어도 이제 값은 마이너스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내가 잡은 방향이 반대였다는 거. 오케이? 그래서 만약에 그 답으로 적으라고 하면은 크기를 적으라면 이렇게 하면 되고, 답을 적으라면은 이거는 맞고 이것도 맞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쪽이 양수죠. 그 책에서는 이렇게 맞죠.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푸시면 됩니다. 한번 복습 한번 꼭 해보세요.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